반갑습니다. 접니다. 본격적으로 휴가철이 시작되어 속초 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 영상은 속초에서의 삼 박 사 일 먹고 마시고 마시고 먹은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속초를 다니면서 방문했던 식당 중에서 진짜 최최최최최최 최고의 만족도와 맛을 선물해준 이 엄청났던 순댓국집. 와, 여긴 진짜 일 등 일 등 하트 하트. 이렇게 더운 날씨엔 바다에서 물놀이가 최고. 직접 조개 잡아서 안주 만들어 먹기에 도전 도전. 속초 지인이 소개해준 현지인 술집들까지. 아, 그리고 이번 숙소는 일 박에 삼만 육천 원 오징어 난전 근처로 잡아보았습니다. 깔끔하고 괜찮았습니다. 방문한 곳이 많아서 두 편으로 나눠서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되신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하고 안전하고 맛있고 배부르고 시원하고 숙취 없고 짜릿한 여름휴가 보내시길 바랍니다. 로또 일 등 되세요. 감사합니다. 속초를 먹고 마시기 위해서 저는 지금 강변역 동서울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 버스 시간보다 너무 일찍 와서 터미널 앞 포장마차에서 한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곳이 꽤나 비싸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렇게 어묵 이천 원, 김밥 삼천 원, 요즘 물가 생각하면 참으로 괜찮은 가격으로 근사한 아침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어묵 국물 한 잔, 김밥을 국물에 말아서 국밥으로 두 잔. 대단한 맛은 아닌데 대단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행 전 설렘을 가득 안고 먹는 어묵과 김밥은 정말이지 너무 맛있어. 이제 속초로 출발.
프리미엄 버스를 타고 누워서 편안하게 속초에 도착을 했습니다. 버스비는 이만 칠천백 원입니다. 이렇게 속초 술맛 여행은 시작되었습니다. 지인들이 도착하기까지 한 시간이 조금 더 남았기에 속초에 사는 친구와 이 시간을 무엇을 하며 보낼까 하다가 영랑호 리조트 이십 층에 스타벅스가 있다고 해서 메가커피를 뒤로하고 방문해봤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십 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을 눈에 담았습니다. 이제 슬슬 알코올을 위장에 담아야겠습니다. 사람이 많아 너무 복잡해서 일단 내려와 속초 해수욕장에서 손가락 위로 손가락 위로 도파민 충전 릴스 보다가 방문한 곳은 호프집입니다. 본격 혈중 알코올 농도를 올리기 위해서 친구의 차는 집에 안전하게 주차를 해두고 그의 뒤를 졸졸졸 따라갑니다. 이번 여행 코스는 속초에 사는 이 친구에게 전적으로 일임하였습니다. 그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차가운 소주가 찍혔다. 속초 교동에 위치한 호프타운 보스입니다. 외관의 모습을 보면 오랫동안 운영을 하고 있는 전형적인 동네 호프집의 친근한 모습이며, 이렇게 테이블 주변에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는 건 풀코스, 요모조모 등등등 이후로 정말로 오랜만입니다. 새록새록 추억이 파도치는 분위기라 더욱더 반가웠습니다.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메뉴판을 조심스럽게 열고 닫고 후라이드 치킨 한 마리를 주문했으며 가격은 만 구천 원입니다. 친구가 여기는 동네 지인들과 가끔 들리는 호프집이라고 소개를 하며 안주들도 두루두루 다 맛이 괜찮고 편안하게 한 잔 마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배가 고플 때 이 치킨이 풍기는 냄새는 정말이지 조말론 싸다고 때리는 고소한 향기. 튀김옷이 바삭바삭 경쾌한 식감을 주면서 고소함 가득. 속살은 쫄깃쫄깃 닭고기 특유의 풍미가 참으로 좋습니다. 일부러 오실 필요는 없겠지만 속초에서 바다 생물에 질렸을 때, 막차에 술이 살짝 부족할 때 편안하게 들러서 한 잔 마시기엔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지내시죠? 곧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 아버지도요. 본격적인 무더위가 우리들 곁으로 찾아왔기에 속초에 왔으면 술에 빠지는 것도 좋지만 한 번은 시원하게 바다에 빠지는 것도 참으로 행복합니다. 확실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동해안에서만 잡힌다는 째복. 이곳은 송지호 해수욕장이며 째복, 그러니까 민들조개를 잡아서 소주 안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참고로 속초시의 버스터미널에서 송지호 해수욕장까지는 차로 약 이십오 분 정도 걸리며 행정구역상 고성군입니다. 직접 잡아서 소주 한 잔 마시면 정말 얼마나 좋을지 아찔한 기대감이 가득합니다. 발로 모래를 살살 파헤쳐보면 딱딱한 느낌이 오는 순간 바로 잠수해서 잡아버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뭐야 이거 계속 잡혀. 벌써 소주 세 잔 안주 완료. 넉넉하게 잡았으니 한 잔 마시러 가보겠습니다. 동해바다에서 누군가 열심히 잡은 째복은 이렇게 째복탕으로 활짝 피어났습니다.
제복이 꽃보다 아름다워 쫄깃한 속살 시원 칼칼한 미친 국물.
요거 한 냄비 있으면 아주 근사하게 소주 넉넉히 마실 수 있습니다. 이 조개는 마치 소주 안주가 되기 위해 태어난 듯한 이곳은 조양동에 위치한 금주언니 포장마차입니다. 먹자골목은 아니고 주변이 온통 아파트인 상가 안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손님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입구엔 많이 본 친숙한 얼굴들이 물에 둥둥 떠 있습니다. 오징어회는 올해 두 번 먹었으니 자체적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메뉴판을 보면 고정 안주가 있고 이렇게 작은 칠판엔 오늘의 안주가 있습니다. 오늘만 사는 저는 오늘의 안주에서 째복탕과 멍게를 주문했으며 각 이만 원이었습니다. 주문을 마치고 잠시 기다리고 있으며 기본 안주가 나오는데 오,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딱 백반집 반찬의 느낌으로 이 정도라면 메인 안주가 다소 늦게 나와도 충분히 괜찮을 정도로 마음에 듭니다. 애호박 버섯볶음 맛있습니다. 오이무침 아주 시원하고 양념 맛이 너무 좋습니다. 다리 다리 코다리 입에 따다 물고요. 안 그래도 매콤한 안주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원래는 하얀 째복탕 하나와 빨간 코다리찜 하나를 주문하려고 했으나 이렇게 감격스럽게 기본 안주로 나와주니 멍게로 갈아탔습니다. 감사합니다. 적당한 매콤함과 꾸덕꾸덕한 코다리는 씹을수록 깊은 고소함이 가득합니다. 참으로 매력있는 안주입니다. 멍게 나왔습니다. 자, 본격 소주 들어갑니다. 멍게 새끼로 검색을 해보면 확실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나 귀여운데 바다의 삶이 녹록치는 않은가 봅니다. 소주 안주로 멍게를 꽤나 좋아합니다. 초고추장에 쿡 찍어서 먹으면 씹을수록 쭉쭉 뿜어나오는 이 멍즙, 그리고 특유의 향이 참으로 매력적인 멍게, 그리고 이 꼬다리 부분인지 뭔지 이 딱딱한 요놈, 오도독 오도독 굉장히 독특하고 재밌는 식감과 조금씩 흘려주는 향기. 나도 멍게처럼 어렸을 땐 귀여웠을까? 에이, 아니겠지. 그래. 다음 안주는 째복탕입니다. 몇 년 전에 속초 지인들이 직접 잡아서 끓여준 째복탕 이후로 정말 오랜만입니다. 바로 국물을 한번 떠먹어보면 아, 좀 더 끓여야겠다. 아직은 완전히 다 우러나오지 않아서 살짝 밍밍합니다. 조개살은 한 입에 쏙 넣기 좋은 아담한 사이즈, 조개 하나에 소주 한 잔. 육질은 쫄깃한 탄력이 좋고 씹을수록 올라오는 진한 단맛과 감칠맛이 누구나 호불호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잔, 두 잔 먹고 씹고 마시는 동안 째복탕은 계속해서 째복의 맛을 품은 채 끓어가고 마침내 맛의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이쯤에서 매운 고추 부탁드려서 좀 더 끓여서 맛을 보면 와, 굉장히 시원하면서 뒤에 탁 치는 칼칼함이 소주를 부르고 또 부릅니다. 신속 정확하게 즉석에서 속을 제대로 풀어줍니다. 이 째복탕이 보통 술집이나 횟집에서 먹던 조개탕보다 훨씬 더 미치도록 맛있다는 아닙니다. 동해안에서만 잡힌다는 뭐 그런 그냥 기분이 더해진 맛이 좋은 조개탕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한 잔만 더 마시자. 숙소 들어가기 전에 어디 조용한 곳에서 한 잔 마시기 괜찮은 곳 있니? 이렇게 어색하게 녹음해도 되는 거니? 속초에 서식하는 친구가 시외버스 터미널 맞은편에 새로 오픈한 술집이 있는데 가볼래? 해서 방문한 속초 레몽입니다. 여기는 혼술이나 두 명이 마시기 괜찮은 분위기입니다. 가격은 좀 있는데 감자사라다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볏짚에 구워낸 닭껍질, 그리고 아이고 맛있다 일품 진로로 하루를 마감합니다. 항상 말하고 다니지만 관광이고 나발이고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요소는 확실히 음주와 해장입니다. 여기서 살짝 확장을 해보자면 해장하러 가서 음주까지 즐기는 행위는 여행에서 가장 독보적인 행복이 아닐까 합니다. 이상하게 여행을 가면 평소에 심하던 숙취도 덜하고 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속초 바닷가, 맑은 공기 마시며 자 신나게 해장해보자. 너와 내 가슴 속에 가득 품은 순댓국 통키. 친구에게 속초에서 순댓국은 어디를 다니냐고 물어보니 별미, 영식이네, 장터, 동해 이 정도의 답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속초에 산다고 속초 식당의 맛을 더 잘 아는 건 아닙니다. 그 지역에 사는 그 사람과 내 입맛이 비슷한 게 더 중요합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이 친구 한때 돼지의 삶을 살았기에 돼지인 저와 입맛이 비슷합니다. 여튼 친구가 나열해준 순댓국집 네 곳을 다 갈 수는 없으니 이번에는 저도 예전부터 궁금했던 별미 순댓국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나머지는 다음에 꼭 가보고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직접 삶은 머릿고기와 육수, 공장 순대가 아닌 직접 정성을 다하여 만드는 수제 순대, 겉절이 깍두기 직접 만듦, 돼지고기, 쌀, 배추 등 국내산만을 사용. 일단 입구에 적힌 문구들이 기대감을 훅 올려주고 있습니다. 오전 열한 시 오픈, 마지막 주문은 저녁 여덟 시, 매주 일요일 휴무라고 합니다. 소주 사천 원, 별미대로 순댓국은 만 원이며 이걸로 통일을 했으며 오전 해장술로 막걸리, 그리고 든든하게 안주를 하려고 고기와 순대를 말씀드렸습니다. 사장님께서 순댓국이 넉넉하니 고기와 순대는 먹어보고 주문을 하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오, 감동 한 스푼. 그리고 역시 사장님 말씀이 옳았습니다. 양은 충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 오픈은 열한 시에 하고 저희는 여유롭게 먹으려고 거의 맞춰 방문을 했습니다. 순댓국에 집중한 지 어느덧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흘렀을 때 이 공간은 만석으로 내상 치유하는 소리, 아저씨들 신음소리, 오순도순 이야기 소리, 배 채우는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이렇게 많은 손님들이 방문하는 이유가 확실히 느껴지는 곳이었습니다. 최근 방문한 국밥집 중에서, 아니 식당 중에서 마늘을 가장 깔끔하게 손질한 곳이었고 양파, 고추, 마늘 모두 다 마르지 않고 촉촉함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것만 봐도 이 식당 사장님, 직원분들의 부지런함과 성실함을 볼 수 있었고 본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으며 보통 이런 곳은 손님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큼직한 뚝배기는 이곳 사장님의 열정만큼이나 뜨겁게 끓고 있었으며 기본적으로 들깨를 넣어서 제공이 됩니다. 들깨와 사이가 안 좋거나 술이 들깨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나온 그대로 맛을 보면 와, 정말 맛있습니다. 너무 무겁지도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도 않은 국물은 구수함을 가득 품고 입에 찰싹찰싹 달라붙는 육향과 감칠맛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새우젓 살짝 넣으면 맛을 더욱더 올려주었고 중간에 청양고추 넣어서 먹으면 칼칼함이 스며든 국밥의 진면목을 보여주며 해장의 완성을 시켜줍니다. 첫 방문이기도 하고 워낙 멋진 국물이었기에 다진 양념은 넣지 않고 먹었으나 다음 방문엔 양념도 넣어서 먹어봐야겠습니다. 보통은 양념을 안 넣고 그대로 먹는 스타일이지만 이곳은 다양하게 맛보고 싶습니다. 인심 좋게 넉넉히 들어간 고기는 잡내 따위는 어림도 없고 담백 고소함으로 똘똘 뭉쳐 있습니다. 빈속으로 배고픔을 가지고 방문했지만 양은 아주 충분했습니다. 백 점에 가까운 국밥집으로 가기 위해서는 당연히 국밥의 맛이 좋아야 하고 여기에 김치와 깍두기의 맛이 최종적으로 좌우한다고 봅니다. 여기 순댓국 맛이 정말 좋은데 여기에 김치와 깍두기가 정말 최고의 정점을 찍어주며 완벽에 가까운 순댓국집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냅니다. 배추김치도 맛있었고 무엇보다 여기 깍두기가 파리올림픽 금메달감으로 깍두기의 아삭한 식감이 전두엽을 강타하고 시원하고 적절한 새콤달콤한 맛이 뜨거운 국밥을 최고의 맛으로 완성시켜줍니다. 남은 밥에 깍두기 국물 쪼르르르 흘려서 쓱쓱 비벼서 먹으면 와, 이것도 아주 별미입니다. 맛있습니다. 진짜 여기 뭐죠? 최고입니다. 순대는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들어있었던 것 같고 크고 굵고 까맣고 살짝 휘어져 있으며 속이 아주 제대로 꽉 차서 보기만 해도 든든함이 몰려옵니다. 바로 먹으면 너무 뜨거우니 살짝 식혀서 맛을 보면 묵직하고 다채로운 맛이 입안 가득 확 퍼지고 촉촉함도 가득 품고 있습니다. 역시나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 이게 명품이지. 명품 순대입니다. 순댓국에 그냥 당면 순대가 들어가 있어도 크게 상관없이 먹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근사한 순대가 들어가니 품격이 압도적으로 달라지긴 합니다. 셀프바도 이렇게 있어서 부족한 반찬 마음 편히 적당히 가져다 먹으면 됩니다. 지금까지 속초를 오면서 방문했던 많은 식당 중에서 맛, 구성, 서비스 등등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가장 완벽했던 곳이었습니다. 일 등 일 등. 이곳은 앞으로 속초에 가면 자주 방문할 것 같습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